현재 MCU의 스파이더맨 프랜차이즈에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2에서 일렉트로 역을 맡았던 제이미 폭스가 MCU에서도 일렉트로 역을 맡게 될 것이라는 내용이 컨펌되었고, 닥터 스트레인지 역시 스파이더맨의 멘토로 등장하게 될 것이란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는데요. 덕분에 많은 팬들은 톰 홀랜드 주연의 스파이더맨3의 멀티버스를 기반으로 한 스토리가 등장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상황이죠.
I'm Peter, by the way.
Doctor Strange.
Oh, you're using your made-up names. I'm Spider-Man, then.
이처럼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일렉트로가 합류하는 것이 확정된 만큼 어메이징 스파이더맨의 주인공인 앤드류 가필드의 스파이더맨도 MCU에 합류할 가능성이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으며, 얼마 전 샘 레이미 감독 역시 닥터 스트레인지 2의 메가폰을 잡게 되면서 궁극적으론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까지 총 3명의 역대 스파이더맨이 한 편의 작품에 모두 등장하는 빅픽처까지도 그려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업계의 소식통인 다니엘 리치맨은 현재까지 들려온 소식만으로도 이미 행복회로가 풀가동되고 있는 스파이더맨3에 또 하나의 엄청난 캐릭터가 등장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는 소식을 전해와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가 언급한 캐릭터는 소니 픽처스에서 제작한 톰 하디 주연의 베놈으로서 그는 마블과 소니 양측에서 스파이더맨3의 톰 하디의 베놈이 합류하는 것에 관심을 갖고 고려 중이라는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사실 이 같은 내용은 지난 엔드게임의 내용을 완벽하게 유추하여 업계의 관계자일 것이란 추측이 나오기도 했었던 로저 월델의 본계정에 아주 오래전에 업데이트되었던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더욱 신빙성이 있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물론 로저 월델은 이러한 내용을 무려 1년 반 전에 업데이트한 것이고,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인해 MCU의 작품이 모두 개봉 연기되면서 그 개봉 순서에도 살짝 변화가 있었던 것을 고려해본다면 베놈의 합류 계획과 같은 영화의 전반적인 스토리에도 약간의 수정이 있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나름 업계의 네임드 소식통인 다니엘 리치맨이 이러한 소식을 다시 한번 전해온 것을 본다면 앞선 일렉트로나 닥터 스트레인지와 함께 베놈 역시 스파이더맨3에 합류하게 될 확률은 매우 높은 편으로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실제로 베놈이 스파이더맨3를 통해 MCU에 합류하게 된다면 이는 소니의 SPU MCU와 마블의 MCU를 멀티버스라는 개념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을 것이고, 이 멀티버스라는 개념 자체가 MCU에선 이미 엔드게임을 통해 어느 정도 밑밥이 깔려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보는 관객들의 입장에서도 비교적 쉽게 납득할 수 있을 만한 좋은 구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스파이더맨3에 베놈까지 합류하게 된다면 기존의 스파이더맨 홈커밍과 파프롬홈에 등장했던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그대로 출연할 것이라는 보도와 더불어 앞서 언급했던 일렉트로와 닥터 스트레인지 그리고 앤드류 가필드와 토비 맥과이어의 스파이더맨까지 말 그대로 캐릭터가 과포화된 상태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는 마찬가지로 멀티버스의 이야기가 그려질 것으로 보이는 닥터 스트레인지 2편에도 엄청나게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것을 보면 마블이 앞으로의 10년을 통해 어벤져스의 세대갈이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과 엔드게임 그 이상으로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할 역대급 피날레 이벤트를 일찌감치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 여과 없이 드러나는 부분인 듯 하네요. 참고로 이러한 멀티버스라는 개념이 본격적으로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닥터 스트레인지 2편은 얼마 전 예고편이 공개된 완다비전과 그 내용이 직접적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완다비전은 원작 코믹스의 하우스 오브 M 에피소드를 기반으로 이야기가 진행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 만큼 스칼렛 위치의 폭주가 여러 차원을 잇는 통로에 균열을 만든다는 등 멀티버스의 경계를 허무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